안녕하세요. 우리는 신화입니다.
신화입니다.
네, 여러분들 그 저희만큼이나 참 멋진 후배 가수 틴탑이 드디어 To You라는 신곡으로
네.
컴백했습니다.
돌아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근데 지금 예, 더욱더 기쁜 어, 소식이 들려왔는데 지금 음악 차트 지금 일 위를 달리고
신화입니다. 오,
야.
있습니다.
예. 아, 역시 뭐.
아. 감사합니다.
네, 뮤직비디오를 뮤직비디오를 방금 전에 봤는데요.
네. 네.
어우, 정말 멋있고요. 그 멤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연기하는 모습도 너무 멋있고 안무를 제가 잘 모르지만 안무도 너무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부럽습니다.
네. 우리 틴탑 분들이 어, 그 신인 그룹들 중에서 칼 군무로 또 유명하고 어, 제가 이렇게 항상 듣지만 아직도 지금 정말 순수하고 순수한 음.
예. 그렇죠.
마음으로 열심히 하는 느낌이 어, 너무 선배로서 보기 좋습니다.
네.
무엇보다도 그 엠비씨의 공헌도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결정체가 아닌가 싶습니다.
네, 틴탑이 그러는데요.
그렇죠.
네.
정말 신화 선배님들을 너무 사랑한다고, 존경한다고 합니다.
음. 네, 저희도 틴탑을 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 네.
아무튼 그러면 잘 안 맞지?
<laughs>
틴탑 화이팅 하면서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하나, 둘, 셋.
틴탑 화이팅!
틴탑 화이팅!